나리가 애견 카페에서 첫사랑을 만났다고요? 얼마나 멋있는 강아지길래 나리가 사랑에 빠졌을까요? 우와, 멋쟁이 오빠가 다가오는데요. 잠시 교감을 하는 듯 하더니 냅다 도망가네요. 역시 애견 카페 나들이는 너무나 신나는 일이에요. 아까 그 오빠가 한 번 더 다가오네요. 하지만 우리 나리 쉽지 않아요. 금강산도 식후경. 일단 밥을 든든히 먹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벌벌 떨면서 먹을까요? 언니랑 노는 것도 너무나 즐거운 일이에요. 점프 점프 신나게 놀다 보니 어느덧 날이 많이 어두워졌어요. 그런데 갑자기 나리가 이상해요. 안절부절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우와, 멋있는 시바이누를 봤나봐요. 한쪽 구석에 얌전히 앉아서는 힐끔힐끔 본척 만척 오빠를 쳐다봅니다. 우리 나리에게도 사랑이 찾아오나요? 다음에 또 만나길 기대해보자, 나리야.